예뻐요. 만져보면 물 마른 것 같지도 않고 단단하고 예쁜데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지네요. 안녕하세요. 꽃다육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풀렸어요. 날씨도 지금 푸근해졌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베란다에 온도를 보니까 지금 7도예요. 지금 오후 1시가 조금 넘은 그런 온도인데, 해는 저희는 10시, 조금 10시 지나면은 햇빛이 이제 건물에 가려져서 그림자, 아니, 그늘이 생겨서 이렇게 햇살은 들어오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너무 푸근해진 그런 날씨예요. 어제만 해도 이렇게 베란다에 나와 있으면 제가 굉장히 추웠거든요. 근데 춥다란 생각은 안 듭니다. 며칠 동안 너무들 고생 많았어요. 다육이도 고생했고 다육맘님들도 많이 마음고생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날도 풀려서 너무 좋은데 왜 나왔냐면 며칠 전부터 보니까 여기 이 백봉이거든요. 백봉이 있는데 예뻐요. 만져보면 물 마른 것 같지도 않고 단단하고 예쁜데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지네요. 다른 아이들도 이제 한두 개씩 하엽이 지기는 하는데 요 아이는 그냥 왕창 이렇게 뺑 둘리 이렇게 뺑 둘리 이렇게 하엽이 졌어요. 왜 그러죠? 요 백봉만의 이런 습성일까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한번 이렇게 떼주면서 목대도 깨끗해요. 그쵸? 이렇게 돌리면은 얘도 여기 좀 덜 말랐네. 이렇게 떼어주고 돌리고 요 뒤쪽에는 아직 덜 말랐네요. 이런 건 그냥 놔둘게요. 네, 그쵸? 덜 말랐죠? 얘하고 얘하고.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말라서 떨어질 때쯤 될 때까지 그냥 놔둘게요. 얘도 그러네요. 초점이 안 맞아. 그냥 이렇게. 목대 너무 좋다. 이렇게 딱히 이상은 없어 보이네요. 생장점도 잘, 좀 빈약해 보이긴 하지만 생장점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백봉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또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도 좀 확인 좀 해보고 하려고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얘는.
얘도 하엽이 좀 많이 졌네요. 핀셋을 갖다가 떼어줄 걸 그랬나 봐요. 그래도 손으로 건들기만 해도 이렇게 쏙 떨어지니, 아, 너무 예쁘다. 그쵸? 얘도 조벨인데 핑크핑크 색깔이 더 들어오고 있어요. 지난주보다도 더 들어왔네요. 아유, 예뻐라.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들어올까? 얘는 뭐야? 금기는 아닌 것 같은, 모르겠어요. 색깔이 조금 희한하게 들어오네요. 아, 우리 돼지코, 트럼펫 핑키. 얘도 묵으면서 길장이 좀 짤뚱해지고 있어요. 굉장히 길었었거든요. 잎장 하나하나가. 근데 새로 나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짤뚱하게 나오고 있네요. 멀로. 너무 예뻤던 멀로가 수형이 조금 이렇게 벌어지면서, 잎장 사이가 벌어지면서 살짝 조금 못난이가 돼가고 있는 그런 멀로고요. 집시금도 너무 예쁘게 지금 빛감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쁩니다. 밑에 이런 하엽도 다 정리 한번 해줘야 되겠어요. 아, 예쁘다. 얘는 분지가 되는 건가요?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백장미.
묵으니까 이렇게 예뻐지네요. 처음에는 아가아가한 아이를 데려왔는데, 아유, 이뻐 진짜. 유아독존, 유아독존. 그 얘는 립스틱이죠, 립스틱. 아우, 손톱이 아주 짱짱하니 잘 살아있어요. 제이드 스타금. 조금 물이 마른 듯 싶은데, 아이, 예쁘네요. 여기는 또 멀로. 제가 멀로를 너무 예뻐하기 때문에 이렇게 멀로를 작은 아기 멀로를 데려다가 이렇게 이만큼 키웠습니다. 이 아이는 잎장이 촘촘해서 너무 예쁘죠. 아까 좀 전에 좀 큰 멀로 잎장 벌어진다 해서 못난이가 됐다는 멀로, 그 아이도 예전엔 요랬었어요. 요렇게 요대로 크게 성장하다가 올 여름에 그렇게 벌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 멀로 또 있죠. 얘들은 쌍두 두 개를 이렇게 심어놨고요. 좀 전에 멀로 작은 거 그 아이 들여올 때 같이 들여왔던 아이예요. 아우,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오면 얘는 마디바 쌍두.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가을보다는 가을에 완전 핑크핑크 해가지고 너무 예뻤는데 요 아이는 특히 마디바 요 아이는 색감이 이렇게 많이 빠졌네요. 푸른기 초록빛이 보일 정도로 빠졌어요. 그리고 얘는 머큐리.
머큐리 색감 얘는 더 전체적으로 가을까지만 해도 이렇게 테두리 입술 라인만 찍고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잎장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예뻐요. 크리스피 뷰티. 요 아이 이제 3두짜리라고 해서 들여왔었는데 분갈이 심다 보니까 여기 옆에 자구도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4두로 이렇게 잘 뿌리 잘 활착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크리스피 뷰티 얘도 이렇게 핑크핑크 잎장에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요 아이들은 완전 그냥 백분기만 둘러싸여 있어서 깨끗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핑크핑크 물이 들어오니까 요것도 굉장히 은은하니 사랑스럽습니다. 아, 예뻐요. 다 예쁘죠? 창의 모습, 이런 모습에 창을 키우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초창기에는 창을 왜 키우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뾰족뾰족하고 별로 예쁘단 생각을 못 했었는데, 그러니까 뭐 한 해 한 해 지내다 보니까 창이 너무 그 매력을 알 것 같아요. 아, 얘 진짜 예뻐졌네요. 야, 얘는 이름이 뭐시고 맨날 얘 링컬 마리아금. 얘 이름이 왜 이렇게 안 외워지나요? 링컬 마리아금. 아, 얘도 완전 초록이었거든요. 여기 베란다 들어오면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세상에. 오늘 보니까 또 더 예뻐졌네요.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링컬 마리아금은 처음 키워보거든요. 와, 사랑스럽습니다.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완전 국민 다육이죠. 이렇게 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듯한 이런 느낌 너무 예뻐요. 잎장도 둥글둥글 넓적해서 둥글둥글 환엽 스타일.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자구 같잖아요. 아니에요. 두 개를 합식해 준 건데 이 아이가 조금 비실비실 거리면서 성장세가 좀 늦네요. 아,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 여기 있는 백봉 하엽대로 나왔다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저희 아이들 또 한 번씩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즐거운 계획들 있으신가요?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